세상 모든 것들을 스르르 연결하는 <laughs> 연결술사 이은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동안 제가 너무 이게 좀 늦게 시작한 게 맞잖아요. 저희 이 채널에서는 그동안 좀 밀렸던 숙제를 해야겠다. <laughs> 레트로튜브. 혹시라도 이렇게 유행이 있었다, 어? 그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여러분들 제보해 주세요. 그 첫 시간으로 어, 오늘 편집자분께서 추천해 주신 게 있어요. 네, 바로 이겁니다. 애견의 마음을 알 수 있다면 이걸로 우리 가지의 마음을 알아보자. 울음소리로 알 수 있는 애견 감정 번역기 바우링걸. 바우와우와우 빵빵 하고 싶은 것은 음성 변형 모드로 애견의 기분을 알 수 있대. 정말로? 옛날에 그 하이디라고 있었어요. 하이디 몰라? 알아? 알아? 어디 나왔는데? 플란다스. 플란다스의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주 진짜. Animal communicator라고 해서 방송에 나와가지고 개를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. 보고 있는데 마음을 아는 거야. 그 과거에 있었던 사, 사건을 얘기해 막. 사람들이 많이 안 믿었어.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다 동물이잖아 사실은. 우리가 지능이 뛰어난 동물일 뿐이야 우린. 인간이 무슨 뭐? 어? 뭐 최고 뭐 뭐라고 해! 인간이 마치 특별한 존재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아니야. 우리는 날 수가 없잖아. <laughs> 지금 얘기하고 같이. 근데 이건 개만 되는 거 아니야? 개, 새, 개죠? 새죠? 개, 새죠? 자, 장착했고요. 어휴. 어? 와! 지금 얘기했는데 바로 같이 놀자. 보여? 아, 스티커였구나. 배터리 거꾸로 끼...
어떤 새끼 나다 이 씹새끼야.
이거. 어, 괜찮아, 됐어. 최초로 개 번역기를 <laughs> 새 번역기로 바꿔보겠습니다. 개 종류? 야, 너 종류가 뭐야? 달마시안, 도베르만 아니고 복서. 아, 복서, 복서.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요. 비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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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글. 빠삐용. 지금 빠삐용에서 반응이 왔어. 빠삐용. 더 이상 망설이지 마. 빠삐용, 빠삐용, 빠삐용이야, 빠삐용. 가지니까 G, 암컷, 암컷 결정. 개 주인의 성. 아이씨, 아이씨. C I V A. 시바. <laughs> 아, 아, 백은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뭐 설정한 게 제일 짜. 미안합니다. 빨리 할게요. 드디어 너한테 왔다. 자, 이거 이거 좀 차드릴게요. 가자, 이렇게 이렇게 물거. 어, 어, 물것 같아. <laughs> 여기다 둘게요. 여기다가 여기다 둘게요. 가지, 가지 한마디 해봐. 오, 나왔어, 나왔어. 안 눌렀어 내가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. 말 더럽게 한다. 아, 안 되는데?
저것도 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헉!
어, 된다! 아씨, 어쩐지 지금 십 분 동안 안 돼가지고 왜 안 되나 했잖아. 자, 그러면 한번 자 제대로 얘기해줘! 가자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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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로 나왔어? 마음에 안 들어. 오! 오! 뭐 그럴싸해 이거. <laughs> 자, 한번 한번 더. 열받네. <laughs> 저는 마술을 못해요. 한국에서 제일 마술 잘하는 건 바로 우리 싸가지예요. 가지 봐봐요. 지금 <laughs> 지금도 하고 있잖아. 자, 우리 가지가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카드가 있어요. 카드가. 나 카드 진짜 싫어하거든. 가지야. 가지 카드 진짜 싫어해. 기억나? 생각나? 생각나. 보기만 해도 막 경기를 막 어? 너, 너 카드 싫어. 빠짜짜! 짜짜! 어, 카드가 멍들었네? 자, 이 카드 한번 골라주시죠. 요거, 요거, 이거 뭐 하나 잡지 그래? 자, 어떤, 요, 요, 요거, 요거, 요거. 억지로 한 거 아니야? 억지로 한 거 아니야? 저 요거, 요거, 요거입니다. 요거. 다이아몬드 에이스 맞죠? 요거, 요거 확인하세요. <laughs> 확인했어요. 자, 이대로 집어넣어요. 그대로 섞었죠? 근데 가지는 안 보고 맞춰요. 자, 가지야. 자, 가지야. 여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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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요거. 이거 어떤 거? 이것 중에 뭐 어떤 거, 어떤 거? 셋 중에 하나 뭐? 어떤 거요? 어, <laughs> 안 보고 맞춰요. 자, 요거, 요거, 요거 잡았는데, 와우! 와우! 자, 다, 다시 섞어, 다시 섞어. 자, 어디, 어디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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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대로 돌려줘. 여기서 와우! 선생님 대단하세요. 자, 섞어요, 제가. 자, 섞었죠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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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데나 올라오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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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 이거 골랐어, 이거 골랐어, 이거 골랐어. 와우! 에이스! 와우! 또, 또 골라보세요. 또 골랐어. 이만큼 또 에이스. 와우! 와우! 또, 또 골라보세요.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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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큼 와우! 가져, 그냥 물어뜯어. 자, 야, 자, 물어뜯어. 아이, 자, 어, 다, 다, 다 만졌어. 와우! 이게 진짜 마술입니다. 가지씨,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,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, 한마디 해주세요, 빨리. 아니, 아니야. 그거 맛보는 거 아니야. 맛보는, 아! 아! <laughs> 이거 순, 순 구라쟁이야. 내가 한 걸 해석하면 어떡하니? 내가 개야? 내가 이유진의 개야! 나 개새끼야! 어, 어, 분석 중, 분석 중. 해석 완료! 오늘 마지막 가지의 말은 이겁니다. 내가 더 세니까. 아, 아. 오늘 가지와 함께했던 애견의 마음, 애조의 마음을 알 수 있다면 <laughs> 아, 제가 봤을 때 좀 사기 기질이 좀 있어요, 이 사람들. 근데 나름 이제 소통하는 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가지가 아, 이거 다 했어요. 가지는 영원히 부서지지 않는 다이아몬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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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네가 들고 있어. 이번엔 세계 최초 갖고 있어.